네, 안녕하세요. 금빵삼촌TV입니다. 저는 사실 축구를 하다가 십자인대가 끊어져 버려서 지금 입원해 있는데요. 그래서 <laughs> 이번에 이것을 컨텐츠화 시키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내일 아침 일찍 이제 수술이고요. 저는 지금 병실에 입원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병실은 되어 있고요. 자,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제가 전화를 워낙 많이 받다 보니까 1인실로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내일 수술을 하려니까 착잡하네요. 네, 여기는 압구정에 위치한 은승표 코리아 병원이고요. 무릎 전문 병원이라고 해서 이제 오게 됐습니다. 오늘은 일단 태국과 한국의 축구가 있는 날이에요. 그리고 제 금식은 12시부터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편의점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네. 제가 머리가 지금 이렇게 떴죠. 머리 막 탈색되고 난리도 아닌데, 이 이유가 제가 돈을 좀 아껴보겠다고 집에서 다운펌을 해봤었어요. 다운펌을 발랐는데 이렇게 옆으로 <laughs> 이렇게 쭉쭉 직모가 되어버리고 안에 막 탈색되고 막 머리 막 타고 난리도 아니에요. 네, 지금 뒤에 은승표 코리아 정형외과 써있죠. 네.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제가 수술을 하고 그리고 수술 후에 재활을 하는 과정에 대해서 쭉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무섭네요. 내일 당장 병원인데 괜찮나? 아무튼 오늘은 금식인 12시 전까지 신나게 먹고 축구 보고 내일 아침 수술을 위해 자야 되겠네요.
네, 오늘은 수술 당일이고요. 저는 수술 전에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대략 7시가 좀 안 된 것 같아요. 네, 수술하기 너무 싫지만 빠르게 수술을 하고 와보겠습니다.
네, 지금 막 수술은 끝났고요. 수술 시간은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금은 다리에 감각이 없고 약간 뻥은함 아니면 조금 메스꺼움 그런 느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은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해서 물은 먹었는데 다른 것들은 아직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마취 때문에 통증이 없지만 이따가 통증이 날 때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슬슬 통증이 시작됐어요. 수술이 마친 지 한 4시간, 5시간 정도 됐는데요. 사실 유튜브를 보면서 저는 통증에 대해서 어떤 느낌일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그 느낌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저는 좌측 무릎 전방 십자인대 완파로 자가건 수술을 했고요. 일단 느낌은 지금 아프긴 아픈데 막 미친 듯이 막 죽일 듯이 막 아프진 않아요. 근데 어떤 느낌으로 아프냐면 일단 뜨거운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어떤 무거운 게 저를 짓누르는 느낌이 듭니다. 활활 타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뜨겁고 무겁다, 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통증은 참을만 하다. 근데 이게 그냥 강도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정도 높이 올라가서 쥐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쥐 어느 고점에서 유지돼서 그냥 쭉 아픈 느낌이 들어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막 엄청 아프진 않아서 아직까지는 참을만 합니다. 이따가 또 혹시 다른 느낌이 들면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계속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술 이틀차 아침입니다. 현재 시각은 대략 한 7시 30분 정도 됐고요. 어제 수술을 시작하고부터 지금 한 24시간이 흘렀습니다. 통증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통증은 사실 어제 수술을 마치고 마취가 풀리기 시작한 게 대략적으로 수술이 마치고 한 4시간 정도 이후부터 이제 시작이 됐고요.
처음에는 정말 좀 짜증나는 고통이 시작됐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완화도 됐고 6시간에 한 번씩 통증 완화제를, 진통제죠. 네, 엉덩이 주사로 계속 맞고 있는데 솔직히 좀 잘 잤어요. 저는 그래도 비교적 잠 잤고 새벽에는 한 번 깼습니다. 한 번 깬 이유는 이제 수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소변을 넣기 위해서 이제 한 번 깼고요. 그 외에는 괜찮아요. 지금 통증 관련해서는 어제가 10이었다면 오늘이 한 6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느낌은 사실 한 코끼리가 어제는 발로 밟는 느낌이었다면 오늘은 한 얼룩말? 얼룩말? 왜 하필이면 말이 아니라 얼룩말일까? 아무튼 네, 말이 제 발을 밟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네, 이렇게 들고요. 오늘은 이제 그 10시 30분에 엑스레이 찍고, 그리고 선생님께 진료를 보고서 그리고 물리치료를 또 한다고 합니다. 직접적으로 이제 그 무릎에 대해서 물리치료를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 근처 근육에 대해서 근육을 잘 쓸 수 있게 물리치료를 한다고 하는데 한번 또 진행해보고 후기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술 3일차입니다. 자, 지금은 저는 새벽에 좀 깼어요. 갑자기 발에 무의식적으로 힘이 빡 들어가지고 그 이후부터 뭔가 흐르는 느낌 나면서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잠을 잘 못 잤고 방금 이제 그 진통제를 좀 요청해가지고 진통제 맞은 상태고요. 그리고 두통이 좀 심하네요. 이게 최초에 척추 마취를 하고 몇 시간 동안은 이제 고개를 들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최대한 안 되긴 했거든요. 그래도 뭔가 두통이 계속 있네요. 3일차까지는 통증이 완전히 가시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지금 현재 느끼는 감정은 2일차보다 조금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또 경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일차입니다. 일단 통증 강도로 보면은 수술날이 10이었다고 치면은 오늘은 한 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그간의 과정을 조금 요약해서 보면은 제가 화요일날 저녁에 입원을 해서 수요일날 오전 7시에 수술을 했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 됐습니다. 수요일날 수술하고 좀 놀랐던 게 목요일부터 저는 이제 그 물리치료 받고 재활을 바로 했어요. 그리고 발을 바로 디뎠고요.
목요일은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발도 디디면 너무 아프고 했는데 지금은 발을 디뎌도 어제까지만 해도 사실 조금 피 쏠리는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 슬슬 좀 괜찮아져요. 이게 참 신기한 게 하루하루 괜찮아집니다. 하루하루 괜찮아지고 저는 일단 월요일날 퇴원을 할까 해요. 일단 제가 정하는 건 아니지만 월요일날 나가도 될까요? 하니까 승인을 해주셔서 결국에는 화요일날 저녁에 입원을 하고 월요일날 퇴원을 하는 수순을 이제 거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꿀템을 제가 소개를 안 시켜드렸는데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이시는 핸드폰 거치대, 이거 필수고요, 수술하시기 전에. 그리고 이 책상, 책 읽거나 아니면은 컴퓨터 하거나 할 때 이 간이 책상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보조기, 여기에서 구매하게 되면 꽤 많이 비싸요. 한 인터넷 시중가보다 한 3배 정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미리 구매해 주시고, 그리고 이 얼음주머니 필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샤워할 때 쓰는 이제 그 다리 방수포, 그게 있으시면은 무조건 좋아요. 사전에 준비하시면 무조건 좋은 그 상품들이니까 꼭 사전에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수술부터 수, 목, 금, 토 4일간 이제 경과를 말씀드렸는데요. 혹시나 십자인대 관련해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열심히 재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